요즘 성탄절의 의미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다는 우려가 많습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과 그 의미를 알리기 위한 교회들의 노력 또한 계속되고 있는데요.
오산에 있는 한 교회가 플래시몹을 통해 예수 탄생의 기쁨과 진정한 의미를 전했습니다. 김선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기차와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로 붐비는 오산역 환승센터. 어디선가 경쾌한 음악이 들리자 청년들이 흥겨운 몸짓으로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이번 공연은 오산 침례교회에서 성탄 시즌을 맞아 준비한 플래시몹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념하며 7분여간 공연을 펼쳤습니다.
성탄의 문화가 요즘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교회를 나오지 않으면 느낄 수 없는 성탄의 문화를 이렇게 교회 밖에서도 느낄 수 있게 되어서 또 이런 기회에 옛날 어릴 적 추억도 하면서 교회로 오셔서 또 성탄의 기쁨을 함께 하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주일 예배 후 기도로 모임을 준비하는 단원들. 플래시몹 연습을 위해 모인 솔리데오, 호산나 성가대 대원들은 한 달 반 전부터 찬양을 연습하고 녹음하며 율동을 익혔습니다. 작년에 이어 오산침례교회에서는 성탄의 기쁜 소식과 그 참의미를 알리기 위해 오산역 환승센터와 광장에서 공연을 기획했습니다.
진정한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신데 산타가 주인공이 되는 게 너무 좀 아쉽더라고요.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새기면서 기쁨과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을 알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청아한 목소리로 시작된 캐롤은 어디론가 향하던 사람들의 발걸음을 멈춰 세웠습니다. 미소를 지으며 하나둘씩 자리를 잡고 공연을 구경하는 행인들은 영하를 웃도는 날씨에도 마냥 즐거워합니다.
애기 데리고 이렇게 한번 구경해서 왔는데 애기한테도 좋은 거 보여준 것 같고 정말 재밌었습니다. 제가 지나가다가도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을 모두가 축하해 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우연히 지하철 타러 가다가 봤는데 너무 좋고요. 교회에서 나와서 크리스마스 행사했는데 정말 크리스마스가 오늘 닥친 것 같고 정말 좋았습니다.
성도들의 플래시몹 공연으로 성탄의 진정한 주인이 아기 예수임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CTS뉴스 김선희입니다.